이거 뭐 하는 수가 어딨어? 응? 오지는 패스 타이밍 빨리 가져갈 건지 기다렸다가 주고 받을 건지 판단 사이사이 빨리빨리 움직여. 나오나.
말 많이 하고.
들어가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 있어.
들어가.
앉아, 너희 앉아.
더 뒤로 갈까? 그냥 흰색 소리까지 갈까?
몰라.
흰색.
몰라.
나 아빠한테 말씀해.
제주도잖아. 제주도 여기. 제주도야. 커피라고.
저희 밥 안 먹어요.
이거 나와 뛰어야 되겠네.
찬이 오늘 빨간색 입어.
아니, 야.
야,
아니, 버리고 싶어. 버려야지. 쓰레기통. 아빠 쓰레기통 있어. 아, 이거 버릴라.
민아, 쏘자.
태양이 쓰레기통에 버린대. 엄마. 엄마 쓰레기통에.
오케이, good. Good.
진짜야.
부담 좋아.
아니야, 그런 생각으로 하면.
연아 한번 가볼까? 100으로? 주면 100으로? 아니야. Good. 한 번 더. 거기가 소담이야. 소담아.
안에, 안에.
소가. 예성아. 어? 정신 차려.
야야, 볼.
소다이 keeping. Good. 가자. 경민아 못 떨어지게.
그래.
화이팅 화이팅. 유진아. 소통하라 소통. 야, 받아 이거.
맞아,
너.
성민 준비해. 또 유진아, 유진. 오케이, 좋아.
자, 오이서.
도율아, 집중해, 집중.
집중.
아니 규빈아 골대를 지켜야지. 어디 보고 있었냐? 받아 받아. 아니 은우야 들어가서 받아. 아니 뒤에 더 뒤로 가서 받아.
정말 넘기면 안 돼, 이거. 넘기면 안 돼.
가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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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넘겨.
이제야 좀 야, 천천히 하자고, 이준아.
길. 풀려줘 풀려줘. 와! 은우야 뭐하는지 나가야지. 오래 거야.
또 가!
아 더 내려서 받아.
우리 앞에!
아.
굿!
오케이. 아 뭐해?
이준아. 근데 포지션. 가자. 그죠?
아니 은우야 내려가서 받으라고. 더 내려가라고. 안에.
왜?
좋아. 연우야 빨리 연결해. 야 사이사이 껴. 왜 있어? 돌아. 빨리. 아.
경민아, 경기
야 뭐하냐 너네? 야!
말해라, 동민아, 유진이 말해.
해.
기다려, 기다려. 한 번에 먹지 마. 그렇지.
자, 자,
벌려 나가야지, 하진아.
굿!
해라.
하진아, 하진아.
앞에 뛰어!
태양이 잡으면 사이드로 벌려서 나가는 거야.
연우, 은우, 은우,
에이!
뒤로 가라고.
태양이 하진이 앞부터 나와서 월서.
올려놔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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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버려.
은우, 연우, 정신 차리라.
그렇지.
아.
태양 해야 돼. 끝까지.
호담아 먼저 keeping. 영훈아.
예.
서준이 내려.
호담아 앞에서 할까 앞에서. 예성아 킥이다.
와, 선우 해봐.
넘긴다.
아유, 왜 태클을 해?
경민이 한 칸 내려. 너가 한 칸 내려.
사이드로, 사이드로.
돌아.
도와줘라, 도와줘라, 우리.
우리 같이.
아준아, 슈팅 못하게 따라막아. 그래.
바짝 가라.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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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연우 자리 바꿔.
오케이 호담아 말하지 마.
야, 오다마, 너가 안 뛰어.
호담 볼 볼. 호담 볼.
더 앞에 와, 더 앞에 와.
이제도 왜 뛰어?
호담아 볼 잡아줘.
더 앞에 오라고.
서준 내려.
아 영훈아 왜 쫄아 왜?
앞에서, 앞에서 태양.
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아준아, 또 드로인이 우리 건데.
진우야, 오지마. 진우야, 오지마.
에이.
연우야.
에이.
정연우.
에이, 우리 거잖아, 우리 거야, 아준아.
연우야.
아준아.
왜?
골대로, 소율아, 골대로. 주아진 돌아 뛰어.
경민아, 야 이호담,
야야야야.
소율아, 비어있네, 오른쪽.
야 저거 야 올라가.
괜찮아, 아준아, 집중.
다시 찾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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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선우야, 선우야.
이준이.
너 들어가, 너 들어가.
나우리 가운데.
아준아, 우리 거. 발 뛰지 말고.
이제 호담,
주아진 들어가. 그렇지.
대박,
없다, 없다, 없다. 해.
아 경민 good.
그렇지. 잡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됐다.
Good.
아, 괜찮아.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잘했다. 위치, 예성 위치. 선우.
집중해라.
스톱. 아니, 여기서 돌아다니면 안 돼. 물 마시고. 재현이 내려.
열이 가져.
성민아, 막아도 돼, 성민아. 나도, 나도.
야 경민이 혼자 수비하냐?
나 코너킥이잖아, 내려. 아준아, 너 가슴 앞에 어떻게 살아있어?
연우 빠져. 빠져.
2학년 혼자 수비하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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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연결. 아니 아니 놔두고 가. 재윤이 올라와.
호담아, 이호담! 지금 너무 게을러.
자,
아준아 슈팅 좀 해야 돼. 그렇지. 아니야 해. 그렇지. 서준이 원.
힙! 호담아! 지금 너무 게을러.
그래.
호담!
사이 짜오. 서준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호담 더! 더!
앞으로 아니.
더! 더! 이호담!
나도.
호담아!
예, 나갔잖아요. 아준아. 킥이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넘기지 마! 넘기지 마! 넘기지 마!
에이.
어!
연우야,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재윤아 재윤아 재윤아.
아니,
그렇지 가. 재윤이 가. 해 해봐.
예,
태양이 거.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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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인정.
아니야 서준이 내려 서준이 내려.
호담 더 올라가라고! 이호담 더!
그렇지. 좋아. 따라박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렇게 계속 부딪혀야 돼, 부딪혀야 돼. 영훈아!
야, 뒤에서 실수만 안 하면 돼.
영훈아! 와.
연우.
싫어?
가자, 규빈 가자.
야! 이준아.
손 맞았는데.
골킥 빨리 가져와.
원빈아, 세컨 온다, 집중해.
규빈아, 골킥이잖아. 가져오라고.
박아. 이런 거 박아! 박아! 우와! 또!
야야야야 시우.
뒤에 있잖아, 연우 있잖아.
주는 거.
가! 됐어!
아, 연우야, 니 뭐하냐 거기서.
그렇지 우리 거야 우리 거.
내려, 내려, 내려. 아니, 연우야. 아, 연결 안 하냐고.
서준이 중간으로. 서준아 아니 아니 서준 내려. 서준아 서준아 너는 중간 하얀색 선 중간에.
전이준! 전이준! 너 소통 안 해?
쭉 사이 사이 때려.
또! 호담이!
아니 사이 아 또.
와,
걷어내!
사이.
연결!
호담!
내려라 내려라 시훈이 내려라 시훈아 시훈이 쭉 내려.
너도 말해, 간다고!
야 시훈아 서준이 저기 가 있잖아.
영훈아!
네가 서준이 자리 커버해줘야지.
민성아, 민성아, 니 어디가 있는데? 야!
와! 아! 아! 미국아! 와! 와!
그렇지. 잘했어 영훈아 잘했어.
아, 호담아! 아무 말도 하지 마!
우리가 넘기면 안 돼.
아이고.
빨리 도와줘 유준아.
아, 야! 야! 야!
아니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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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끼.
아니 진짜 이게 왜
영훈아!
내려 내려. 얘도 집중을 못하네.
이진아! 하려면 골키퍼 가라.
재월아, 세레머니.
앞에 두 명 월수목
재월아, 세레머니.
서준이 뒤에.
정신 안 차릴 거야?
가 서준이 가.
야! 이거다 올라가!
야,
어나 골대로!
야 괜찮아 괜찮아.
민성 빨리 빨리 연결 빌더 빨리 빨리 하고 위에서 해라고,
어!
이태양 주하지 네가 때려봐.
용이야. 야, 더 내려, 더 내려. 야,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야, 3학년! 소통하자!
태양아 그렇게 강하게 주면 얘가 어떻게 차냐.
민성!
여기!
민성!
야, 올라가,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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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주하지 들어가 들어가 골대로.
어나 붙어! 어, 골대로 붙여!
야, 붙어, 붙어. 아니, 민성아.
어!
뛴다. 뛴다, 이거.
야, 바짝! 지지 마!
그래.
아, 셋!
자 샬로 샬로 집중.
야, 조용히 해. 민성이 뛰어가.
야 예순아 기다려 기다려. 그래. 또 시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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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운 좋아.
빨리.
내려 내려 주고 가 주고 가.
하나 뭐? 어디? 골대로 붙여! 골대로 붙여!
어 우리 거야. 시훈아 나도 시훈아 나도 나와. 너는 올려 시훈이 올려.
내려, 내려, 내려. 영희야, 니 지금 자리 어디 있는데 또 정신 나갔어.
서준아 발 뛰면 안 돼. 시훈이 돌아 뛰어 시훈이 돌아 뛰어. 그래. 안돼 가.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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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얘야 일로 와.
이준아, 올라가! 가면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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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또 위에서 하자. 가지마. 집중.
오케이.
사이사이 껴.
야.
아니 밑에 주든지. 해. 여기 들어. 안으로. 반대 있다.
열아, 아빠 강하게 가. 야.
서준.
좁혀 있어. 경배야, 좁혀 있어.
빨리 와 이제. 그렇지 해라 해라. 에이. 에이. 반대 반대 반대. 우진이 가라 우진이 가라.
예성.
아니 왜
얼마 안 남았어. 야, 좀만 힘내, 좀만. 좀만 더 뛰어.
야 집중. 아준아 뒤에. 시우리 앞에. 마무리 마무리. 괜찮다 소율이 괜찮다. 오케이 이거 해야 돼.
굿. 파. 까지. 야, 야. 굿. 괜찮아, 킵. 킵. 호남, up, up, 이준아, up, 라인 up. Up. 더 올라가, 호남, 더.
올려줘. 올려줘. 태야.
와, 와. 재현아, 안 돼? 안 되겠어?